야.
지금 이쪽 콘센트가 안 되거든요.
네.
떨어진 거 없어. 사백육 호 안에 동전만 있다.
아, 여기 있구나.
여기 있네.
아.
네, 하나도 이렇게 있었구나, 여기.
네.
이 정도면 어떻게 떨어지지?
근데 선생님, 이거 혹시 아신다 그래서 여셔서 켜버리시면 안 돼요.
네. 네. 아, 네네네.
차단기가 떨어진 상태에서 재일 수 있는 장비가 따로 있어서 올려버리면 저희가 이게 원인이 사라져 버려요.
네, 그렇죠. 네.
그럼 저희가 판단하기 힘들어서 혹시나 또 떨어지더라도 올리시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세요.
네네. 네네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절연 좋고. 단락인가? 아니, 이제 뭐 절연이 안 좋았던 거를 꽂았을 가능성이 제일 커요 지금.
네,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갑자기 떨어졌다 해가지고.
단락도 아니고요. 일단 전기 올리고요. 네. 잠깐만요.
내일 해줘?
아니요, 돼 있어요. 이게 좀 떨어질까봐. 가서 그 떨어졌을 때 뭐 꽂았는지 한번 물어보고.
아, 이건데, 예, 이거는 폐기 처분 하려고 지금.
아, 그래요?
도전 좋네.
그러면 달 붙, 붙었, 붙었거나 봐봐요.
바보 하나 떨어져.
예, 과부하 같은데 제가.
이게 이게 삼 킬로그램짜리네요. 이거 단독으로 가야 돼.
아이. 야, 아니잖아.
십오, 십육이네. 알이 십육이면 아니, 나 R분의 V 십육, 이십, 십 암페어, 십 몇 암페어 나오거든요. 쓸 수는 있는데 과부하일 가능성이 조금 더 크요.